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랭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공연을 끝으로 이제 공연이 이제 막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잠시 나왔는데 귀한 시간 잠시만 빌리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일단 저희 한 명 한 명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실래요?
네.
네.
안녕하세요. 들라에 역할의 정지우입니다. 이 공연 연습하고 계속 공연하면서 한 가지 생각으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들라에가 작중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함께했던 형님들, 또 함께 이 랭보를 만들어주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공연을 사랑해주셨던 모든 관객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습니다. 랭보는 끝이 났지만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제가 하겠습니다.
아, 왜요?
마무리를 이제 형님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랭보가 해야지.
<laughs> 제가 할게요, 먼저.
네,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제가 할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랭보에서 랭보 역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네. 일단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감사한 분들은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꼭 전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특히나 물론 다른 공연도 다 감사한 마음이 들지만 좀 랭보는 좀 다른 작품들이 들으면 좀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저한테는 더욱더 좀 감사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딱 그 랭보가 이제 베를렌느한테 날 이해해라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자꾸 랭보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날 이해하냐고. 그러니까 어떤 공연을 하든 어떤 배역을 다 이해하려고 하는데 랭보는 특히나 제가 왜 이래? <laughs> 랭보는 특히나 제가 좀 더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더욱 감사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맨날 날 이해해, 난 이해한다고 소리를 치지만 결국 랭보는 저한테 넌 날 이해 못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하려고 무수히 노력을 했는데 이제 제가 했던 랭보를 사랑해 주시고 작품 랭보를 사랑해 주셔서 더욱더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다음 또 랭보가 왔을 때 랭보 하고 싶습니다. 또 나이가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꼭 만약에 또 돌아온다면 제가 <laughs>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뭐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이 동안을 계속 유지한다면 <laughs> 랭보를 꼭 한번 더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랭보를 사랑해주셔서, 그리고 저 대신 우리 랭보를 이해해주셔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도 없습니다. 항상 객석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베를렌느 역할의 정상윤입니다. 저는 초연, 재연, 이번에 3연을 계속 함께 했는데요. 이번 공연을 하면서 베를렌느에게 더 깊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분이 좀, 예, 잘 이겨내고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이 공연을 하면서 이게 또 해가 바뀌어가지고 다 이제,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공연을 하면서 제가 좀 아프기도 했고, 제 지인이 또 아프기도 했고, 그런 것들이 나의 고통이 베를렌느의 고통이 되는 순간순간을 경험하는 나 자신이 경멸스럽기까지 한 순간들도 있었고, 참 여러 가지 저도 이번 공연을 하면서 인간으로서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사람으로서 좀 많이 배우고 가게 되는 시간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 난파되지 마시고, 난파가 된다고 해도 또 앞으로 계속 걸어 나가다 보면 육지도 있고 뭐든 있지 않겠습니까? 모두 힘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코로나가 아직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너무너무 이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다시 한번 전하며, 끝으로 우리 랭보 라이브 강병호 대표님 이하 모든 우리 식구들, 그리고 더블K 엔터테인먼트 김수로 대표님 이하 모든 식구들, 그리고 우리 뒤에서 항상 저 위에서 항상 고생하시는 우리 스텝, 모든 스텝 여러분들, 하우스팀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네, 새해가 밝았는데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니까 뭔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저기 지우 뭐 또 할 얘기 있으면 더 해.
저요? <laughs>
형님이 다 해주셔가지고.
아니 또 다른 얘기하면 되지.
가운데서 뭐 싸우실 거예요? <laughs> 네, 오늘 2023년 출발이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관객 여러분들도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뮤지컬 랭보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을 좀 찍을까요?
그래요.
어때요? 응.
왜 이거 이거 안 좀 앉아서도 찍고.
앉아? 앉아. 앉아. 가족 사진 찍듯이 찍을까요?
뭐 어떻게, 아니 저 책상에서도 찍고 뭘 어떻게 일단은
네, 이렇게 가운데 쫙.
다들 한 살 드신 것 같아요.
<laughs>
야, 어디 여기 뭐 어디?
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책상에서 딱 찍고, 조명이 괜찮나?
근데 조명이 없는 것 같아?
켜주신 것 같은데? 네.
켜주셨어. 앉으세요. 켜주셨어. 사람 다 되는 것도 이것도 켜주시고. 아니야, 랭보가 앉아야 돼.
아이, 아이, 아이.
랭보 갖고.
아니, 아니.
아니야, 앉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우리 뭐 하는 거야 지금?
몰라.
<laughs> 사진 포토 타임 이쁘게 찍으세요.
좋다. 이 소리가 되게 좋네. 빗소리 같고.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 인사, 인사. 어디가?
아, 뭐야. 아, 이거 언덕에서 안 찍어?
찍을까요?
오케이.
찍으실 <laughs>
아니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랭보, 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랭보가 오면 많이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야, 정원아.